말고. 아, 못 올라갔어. 자리야. 자리야 자방빠지. 이거 라자 라자.
주방도 빠짐.
라인 방벽 까졌어.
방벽 없다.
어, 형 방벽 있어.
어, 1 1 1 1 1.
방벽 있어. 어, 나 죽겠다.
야, 멀리 뛴다.
야, 잠깐만. 이게 안 된다. 미안.
어, 나 라인한테 뛸게.
된다, 된다.
어, 한조 다운.
야, 이러면 이 자리 먹어줬어야 되는데 우리가.
이거 위에 쏠자.
와, 솔저 자리 왜 이렇게 잘 잡아. 완벽했어.
아, 아이고. 쏘리. 라인 개피.
뭐야, 힐 안 되냐? 야, 뭐야, 날 왜 안 봐?
아, 형 힐 좀 돼. 아, 미안. 아, 딱.
라인 다운. 어, 나이스.
poking으로 젠야타 초월 있으니까 한번 다시 뛴다.
어, 이거 자리야 볼게.
왜요? 자방 없는데?
자리야 다운.
나이스.
한번 뛰어볼래, 그냥?
얘 왜 방벽?
와, 나이스 용.
나이스. 그 솔저 잡았어?
네, 한조가 잡았어요.
어? 아, 한조 잘해, 한조 잘해.
어, 나이스.
주방 한 번만.
어, 잠깐만. 아, 나 죽었다, 이거.
야!
아, 문 열리는데. 아, 씨.
<laughs>
아, 문이 왜 이렇게 빨리 열려?
얘 자리야 던졌는데 이거 잡아야 되는데. 나이스.
그 화물 아무도 없거든. 내가 화물 다 밀게.
어, 나이스.
오케이, 라인 던졌고. <laughs> 오, 안 던졌고, 안 던졌고.
아나. 아나 다운.
누구 뽕줘, 누구 뽕줘. 빨리 말해. 누구 뽕 줘야 돼,
나
형조, 형조, 형조,
이거.
보는 중.
그냥 형조. 형조, 형조.
잡았어, 잡았어. 어, 우리 화물. <laughs> 저 멀리 있다.
뛰고 있어, 그냥. 아니, 내가 죽어가지고.
어, 뽕 안 썼네?
어, 나이스. 한조 개 잘해.
1벤 넣었다. 1벤 넣었는데 뛰어봐. 아!
내려갔어, 내려갔어, 내려갔어. 뭐야 이거.
야, 젠야타 좀. <laughs>
오케이, 얘 부조화.
이걸
라인 부조화.
잘 막네.
아, 자리 피일인데 까비.
아, 이거 씨.
어?
아, 죽었다.
야, 잘못 갔다.
<laughs>
저 죽었어요.
아, 뭐야, 다 없네?
젠야타 뒤에 라인, 뒤에 라인.
아이고.
아, 나 개못해.
아, 뭐야. <laughs> 아, 잘못 갔는데. 아이고. 쏘리 쏘리. <laughs>
아, 이게 왜 바뀌냐?
형 방벽 있어?
야, 나 보이냐? 형 주방 좀.
나 아니야, 형이야.
네, 맥개피.
아나 혼자 있는 거 잡았어.
조졌네.
맥개피 있다.
뭐야, 1인궁이야?
뭐 남았어? 뭐야, 라인 잡았네? 젠야타. <laughs> 개쎄.
자리야 나왔어요.
응, 뭐.
아니, 이게 왜 맞아? 나 피했는데.
주방 얘기해줘.
방은 키친.
저 궁 있으니까 일단 들어갈게요, 오면.
응.
와, 나 똥 한 번 썼는데 젠야타한테 미싱 난 거 한 번이 끝이.
어, 개피.
지금 줘봐요.
아이고. 어.
아, 이거 구하러 가려다가.
어, 뭐야?
아, 망했다.
왜 다, 아이고.
아, 다 망했다, 이거.
도망가.
도망가야 돼?
아, 맥크리가 저거 좀 봤어야 되는데. 아, 저거 보러 가려다가.
와, 위에 있었어. 애기.
오, 씨.
아, 미치겠네.
아! 뽕 찼어, 뽕 찼어. 어, 뭐야, 너?
이거 한조 저기 혼자 있는데 가줘야 돼.
저거 누구야?
이거 뽕, 아, 죽었다.
어. 어, 뭐야?
아, 왜 이렇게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.
한번 가든가 그럼. 어떻게 해, 어떻게 또
뽕 줘봐.
자리야 보자. 아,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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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자리야? 나이스.
나이스. 뒤에 시그마. 부조화야. 개피. 어, 개피.
죽냐 너?
와우, 한조 나왔네.
아이고.
그냥 목숨 걸고 죽일라 그랬어.
형, 메르시 heal ban.
어, 뭐야.
메르시 힐 밴.
나 이 라인 할게 그냥.
아이, 힐 받았어.
해받았어요? 오케이.
이거 한조랑 맞출게.
네.
어, 우리 한조 죽겠다. 어?
아, 얘는 왜 급발진해. 와, 데미지 봐.
조졌다.
아, 1인공이야?
자리야. 나이스.
안 돼!
안 보여.
왜 안 보여?
우리 어.
왼쪽에 한조 저 잡아줘야 된, 아이고, 오른쪽으로 갔네? 아, 얘네 왜 이렇게 급발진하냐고.
아, 잠깐만.
몇 번째야? 궁각 재는 것 같거든. 아, 이거 튕겨냈다.
나이스.
어, 나이스.
뭐야, 다 잡았네? 한조 뭐야?
나이스.
아, 나이스. 너무 스무스한데, 아, 고통이다, 이거. 되게 내 실력에 고통받는다. <laughs> 아,
와, 얘 겐지 튕겨낼까봐 찾지 않았어, 방금?
그런가 보다.
잘해, 한조 잘해.